오늘은 6.13 지방선거에서 자유한국당 소속으로 서울시장에 나가셨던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6.13 지방선거가 끝난 지 3주가 지났습니다. 지방선거 이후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뭐 백수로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십니까?
<laughs> 그런데 제가 산에, 관악산에 매일 올라갑니다.
예.
산에 올라가면은 참 좋습니다. 아주 공기가 좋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좋은 공기 그리고 좋은 나무와 물소리 들으면서 좋은 또 경치를 보면서 아주 자유롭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아, 그 관악산에 자주 오르신다고 하셨는데 일반 시민들을 많이 만나실 텐데 그분들은 뭐 김문수 전 지사님을 보시고 어떤 반응을 보이시던가요?
제가 이번에 서울시장을 나왔더니만은 많이 알아보시는 분이 늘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좀 바쁩니다, 산에 가도.
아, <laughs> 그러십니까?
<laughs> 그래서 알아보시고 애석하다 하시는 분도 있고, 아유, 뭐 좀 기다려봐라는 분도 있고 <laughs> 그러신데, 하여튼 종전에보다는 많이 알아보셔서 제가 좀 유명 인사가 된 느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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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laughs> 다행입니다.
<laughs> 예.
그 선거를 이제 치르신 후에 이제 많이들 알아보신다고 하시는데 그 위에 선거를 치르시고 난 다음에 소감 같은 게 있으시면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뭐 진 사람이 할 말이 없죠.
그래도 당이 굉장히 어려운 시점에 그래도 희생을 하신 거 아닙니까?
저는 뭐 희생은 늘 철들고는 나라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늘 희생하는 것이 제 삶이다.
예. 예. 예.
또 그거 다 마땅한 거 아니냐. 더구나 정치인이 당연히 희생을 해야 되는데 그걸 전부 안 하려고 하는 요즘 세태가 참 이상합니다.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최근 이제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1년이 조금 넘었는데 이제 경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경제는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예.
경제는 문재인 대통령이 기본적으로 반기업입니다. 친노조입니다. 저도 노조 한 사람이고 제 아내도 노조를 했고요. 우리 형님도 노조위원장을 했습니다. 우리 집안만큼 노조 많이 한 사람 없을 겁니다.
예.
대한민국에 아주 보기 드물 정도로 노조를 많이 한 사람들이 우리 집안인데, 노조만 가지고는 경제가 안 돌아갑니다. 노조는 여러 가지로 어려움에 처한 노동자들의 권익은 옹호할 수 있지만은 경제를 돌아가게 하는 역할은 못합니다.
예.
그런데 경제를 돌아가게 하는 건 역시 기업입니다.
기업을 창업하고 기업을 발전시키고 기업이 수익을 나게 해서 세금도 내고 봉급도 주고 또 그 기업의 물건을 받아서 파는 사람이 인기 있게 많이 팔리면 또 장사하는 사람도 돈 벌고 이렇게 돌고 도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기업이라는 기업은 대기업은 다 때려잡아서 버립니다.
예.
전부 기업에 요즘에도 언론까지 또 여기를 가세를 해요.
예.
지금 우리나라 언론이 노조가 다 장악했잖아요. 그래서 MBC, KBS 다 노동조합이 장악을 해서 노조가 기업주들을 망신 주는 것이 그 방송의 주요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한진 같은 경우도 보면 뭐 회장만이 아니라 그 부인부터 큰딸, 작은딸 뭐 계속 망신을 주고 이렇게 하니까 어느 사람이 대한민국의 기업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기업하는 그 낙이 없습니다. 정말 언제 당하느냐.
예.
뭐 공정거래위원회다, 뭐 언론이다, 세무는 조사도 하고 또 검찰에서 계속 불러대죠. 뭐 이 기업이 되겠습니까? 그럼 기업이 안 되면 일자리가 안 생기는 거죠.
예.
뭐 공무원만 계속 뽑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지금 경제는 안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경제는 안 돌아가게 돼 있다.
네.
지금처럼 하면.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올려주면은 그 봉급이 올라가는 만큼 질은 좋아지는데요.
예.
돈을 많이 받으니까요.
예.
숫자는 줄겠죠?
예.
뭐 당연히 엔간한 음식점, 가게 뭐 이런 데서는 알바생까지 다 줄여버리잖아요.
예.
그 다음에 엔간한 중소기업이나 또 건설회사나 이런 단가가 안 맞습니다.
예.
최저임금을 올려주고 주 52시간만 하고 정규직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사람을 줄이거나 사업을 안 하는 수밖에 없죠.
예.
지금 뭐 자영업 하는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언제 이 가게를 닫아야 되나.
예.
지금 가게 닫을 준비만 하고 있고, 또 아파트 경비실 같은 데도 어떻게 CCTV 같은 걸 설치해가지고 경비하시는 어르신들까지 다 잘라버리지 않습니까?
예. 아, 예.
그래서 이게 뭐 가장 어려운 분들이 알바생, 식당에 주방이나 홀서빙하는 분들, 그리고 가게의 종업원들, 그리고 아파트 경비원들, 이런 분들이 가장 먼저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예. 서민을 위한다는 문재인 정부가 서민을 제일 어렵게 하고 있군요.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는 외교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미북 간의 평화 무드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미국이 오히려 북한에 끌려다니기까지 하는 모양인데 여기에 대해 어떻게 보십니까?
미국은 미국의 외교를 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예,
미국이 우리 외교를 대신해 주는 게 아닙니다.
예,
미국의 외교의 핵심은 중국을 포위 견제하는 겁니다. 그럼 중국을 포위 견제하는데 김정은이가 더 중국을 잘 견제할 수 있느냐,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더 잘할 수 있느냐, 항상 저울질하게 돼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이야기하는 걸 가만히 들어보면은 아마 김정은이가 오히려 핵무기도 가졌고 또 아무리 유엔 제재를 하더라도 굽히지 않고 자기 길을 가는 걸로 봐서는 일점불사를 각오하고 핵무기를 가졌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김정은이를 미국 편으로 싹 달래가지고 외교적 달래서 미국 편을 들게 하면은 굉장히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아마 트럼프는 핵을 폐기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어떻게 하면은 김정은을 중국 편보다는 미국 편을 들 수 있게 하겠느냐, 여기에 몰두를 하고 그게 꽤 희망이 있는 것 같이 그렇게 트럼프가 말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김정은을 똑똑하다라는 것은 결국은 반미보다는 친미로 오는 것이 똑똑하지 않느냐, 중국보다는 미국 쪽으로 좀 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김정은이가 아마 트럼프한테 좀 내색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걱정 많은 것이 이러다가는 김정은이가 오히려 미국하고 가깝게 돼서 여러 가지로 중국의 팽창, 중국으로부터 우리 한반도를 자주로 지키는데 트럼프가 더 평가를 해버리면 우리는 설 자리가 어디 있느냐, 굉장히 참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미북 간의 평화 무드가 고조되기 전까지만 해도 한국의 보수층은 마치 트럼프가 한국을 대신해서 북한을 손봐줄 것처럼 이제 착각들을 하곤 했는데 이게 완전히 깨진 것 아닙니까?
이번 선거에서 저도 트럼프 김정은 회담 때문에 완전히 망했습니다.
아, 예, 예,
아시다시피 선거 이번에 완전히 망했잖아요. 저만이 아니라 한국의 자유한국당과 또 자유민주주의 정당은 완전히 트럼프 때문에 망한 거죠.
예, 예.
그래서 정말 이렇게 망하고도 정신 못 차리면 정말 뭐 더 망해야죠.
아, 한국 국민들도 한국의 국익을 먼저 생각해야지 미국만 쳐다볼 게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특히 우리 당이 우리 힘으로 자력 경쟁을 할 생각을 해야지, 뭐 트럼프한테 내 목을 내놓고 뭐 잘 좀 해주겠지 이런 기대는 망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시군요. 내년은 3.1운동 100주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최근에 이 3.1운동 100주년 행사를 남북 공동으로 추진하겠다라고 발언을 했는데 왜 이런 발언을 굳이 하는 겁니까?
그렇지, 정말 저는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3.1운동이라 그러면은 김정은이 할아버지 중에 증조 할아버지가 되겠네요. 김일성의 아버지 김형직이 3.1운동을 주도를 했다. 그리고 그 외 증조 할머니 강반석이 했다. 이래가지고 원래 3.1운동 때부터 반일운동 이런 것들을 주도해온 백두혈통 이렇게 주장하는데 뭐 여러 가지 역사를 날조 과장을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 멍석을 깔아주는 것이 지금 우리 문재인 대통령 하는 거 아니냐. 지금 올해는 건국 70주년 아니에요. 건국 70주년은 전혀 기념행사 자체를 안 해요. 그러면서 무슨 건국 100주년이라 하는데 건국 100주년, 3.1운동 100주년 이렇게 하는데 1919년에 건국을 다 해놨으면 뭐하러 독립운동을 하고 뭐하러 또 정부를 또 만듭니까? 다 있는데.
예.
뭐 상해 임시정부 그대로 갖다가 쓰면 되는데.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그것도 김정은하고 역사 날조의 최고의 잘못된 그 행태가 북한 아니겠습니까? 북한이야말로 역사 왜곡 날조의 가장 세계적인 그 심볼인데 거기하고 같이 이 역사를 같이 해보겠다. 3.1운동 역사, 우리 건국 100주년 해보겠다. 뭐 정말 저는 이해할 수 없고 이거 어디로 끌고 가는 거냐. 참 걱정 많습니다.
아,
자, 헌법도 자유민주주의 없애겠다 하다가 우리 당이 반대해서 막았죠. 교과서는 이제 드디어 자유민주주의 다 뺐습니다. 그럼 3.1운동까지 완전히 이 북한하고 같이 해가지고 무슨 3.1운동 역사를 만들어낼지 정말 걱정되고, 건국 70주년, 지금 올해 8월 15일 건국 70주년 기념행사는 반드시 정부에서 해야 되는데 정부에서 안 하면 우리 야당에서 하든지 시민운동에서도 반드시 해야 된다. 그런데 지금 국회에서는 제헌 70주년 그리고 국회 개헌 70주년 올해 7월 17일 합니다. 국회는 제헌 70주년 하는데 이 정부는 건국 70주년 안 합니다. 이게 뭐 엇박자가 말도 안 되게 이게 엇박자가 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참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신임 대법관 3명 중에 2명이 정치 편향적인 후보입니다. 대표적으로 민변 회장 출신인 김선수 변호사는 통합진보당 해산 심판 당시 통진당을 변호했고, 노정희 대법관 후보자의 경우에는 우리법연구회 출신입니다. 이 법원, 사법부가 이렇게 편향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저는 김선수 변호사를 잘 압니다. 옛날 조영래 변호사 사무실에 있을 때 저도 이제 노동법 관계 때문에 거기 가서 자문도 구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노조할 때요. 근데 김선수 변호사가 노동 분야에서 정말 오래 한 분인데 생각 자체가 상당히 왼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전체가 왼쪽으로 지금 확 기울고 있는데 정말 균형이 좀 맞아야 되는데 너무 기울고 있어서 걱정이 많습니다.
최근에 자유한국당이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지금 시끄러운 자유한국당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지금 뭐 시끄러운 것이 문제라기보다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유한국당 내에서 비상대책위원회, 비상이라는 거는 왜 비상이 됐는지, 이걸 어떻게 하면 비상을 정상으로 바꾸자 하는 것이 비상대책위원회 아니겠습니까? 비상대책위원장을 뭐 이정미 헌법재판소장 대행 이런 사람을 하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자유한국당의 자기 정체성 자체를 부정하고 허물어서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우려가 많이 됩니다. 과연 이게 내가 몸담아왔던 자유한국당이 맞는지, 아니면은 이거 자살하는 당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제정신 좀 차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내세우는 가치의 문제가 있다. 이른바 보수를 좀 버리고 이제 중도 쪽으로 이동해야 된다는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그런 주장을 하기 위해서는 그러면은 본인이 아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 무엇을 자유민주, 저는 뭐 보수당이라는 것이 아니라 자유한국당은 자유민주주의 정당이 돼야 된다. 자유기업의 정당이 돼야 된다. 또 신앙의 자유, 언론의 자유, 정당의 자유, 이 자유의 정당이 돼야 된다. 그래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자유시장을 지키고 자유사상, 언론, 신앙을 지키는 그런 정당이 돼야 안 되겠나 이렇게 보는데, 그게 뭔지 어떻게 하면 지켜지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진지하게 토론하고 성찰해서 결론을 내려야 됩니다. 그런데 뭐 이상한 사람들, 자유한국당을 없애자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비상대책위원장을 모시겠다. 이 정신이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어떻게 하든지 간에 정신 좀 차려야 된다. 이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다. 그 다음에 지금 자유한국당이 이렇게 된 것이 서로 모여서 민주적으로 회의를 하고 같이 일을 도모하고 같이 실행하고 역할을 나눠서 같이 평가 반성하고 또 고쳐서 또 함께 또 새로 시작하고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뭐 자유한국당이 뭐 우리 연수원도 다 팔고 없고 지금 연수 기능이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여의도 연구원, 뭐 우리 국고보조의 3분의 1에서 여의도 연구원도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어요. 회의도 제대로 안 해요. 그다음 공천도 제대로 안 됐습니다. 공천도 지금 정말 제대로 새 사람을, 젊은 사람들을 포함해서 올바르게 잘 공천했느냐. 문제가 많습니다. 이런 점을 하나하나 따지고 고쳐야지. 우리 당하고 딱 반대편에 서 있던 사람들, 이런 사람을 불러다가 비상대책위원회를 위원장을 모신다 하겠다는 거는 이 당을 부수겠다는 거죠. 그럼 이 당을 부수고 어디로 가느냐? 저는 그걸 묻고 싶습니다. 이 당을 부술 수 없고 지금 현재 자유한국당을 부숴버리면 제일 좋아할 사람이 김정은이와 또 우리 문재인 대통령 아니겠냐. 그래서 이 대한민국에는 자유민주주의 정당이 반드시 중심정당, 주체정당, 정통정당으로 더 있어야 되고 또 강화되어야 되고 발전돼 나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유한국당에 문제가 있는 사람도 있고 아직까지 우리들 자체가 공부도 부족하고 공부도 안 해요. 공부도 안 하고 그저 남이 이렇게 말하면 또 그것 우 따라갔다가 그 자기 중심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인간의 사상과 신념은 공부하지 않고는 가질 수 없는 겁니다. 그냥 남이 여론조사 한 것만 가지고 사상 신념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거는 시시각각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 자기의 정치 사상과 정치 신념에 따라서 정책을 만들고 그리고 그 정책을 가지고 공약을 해가지고 표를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집권하거나 또 힘을 가졌을 때는 그걸 가지고 법을 만들고 또 예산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것인데 이 기본 정치 사상 신념 자체가 이게 정리가 안 돼 있는 겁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혹시 복안 같은 게 있으십니까?
뭐 특별한 보관이라기보다는 정신 좀 차려야 됩니다. 정신이 뭐냐? 우리 자체에 잘못한 게 있으면은 우리가 모여가지고 자기 반성이 먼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선에 회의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끝장 토론을 해서 며칠을 하든지 간에 각급 회의를 해야 됩니다. 국회의원은 국회의원대로 계속 회의를 하고 몇 박 며칠이라도 계속 머리를 맞대고 회의하고 또 위원장은 위원장대로 또 각 주요한 각급 기관마다 깊이 있게 왜 우리가 어려움에 처했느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은 하나도 안 하고 지금 무조건 당을 해체하자. 무조건 우리 당에 반대되는 사람, 우리 당에 욕설 퍼붓고 항상 우리 당을 부정하는 사람을 모셔다가 당의 비상대책위원장 하자. 이게 제정신이 아닌 거죠. 정상적인 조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저는 매우 우려하고 있습니다.
혹시 비상대책위원장을 맡아달라는 연락 같은 게 온 적 있습니까?
뭐 연락 들은 적이 없습니다.
혹시 그러면 나중에 <laughs> 맡아달라고, 혹시 맡아달라고 하면 맡으실 의향도 있으십니까?
뭐 그런 이야기는 성립이 안 되겠습니다.
아, 성립이 안 됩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